자, 봅시다. 이십 번을 봅니다. 이십 번을 보면요. 맨 처음에 Have you been? 선생님이 현재 완료 공부할 때 했다. Been 하면 어디 어디에 갔다 왔다야. 잘 봐. 보통 A라는 지역에서 B라는 지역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올 때 이때 been을 씁니다. 그래서 요 abroad가 뭐냐? 부사야. 이게 해외로, 해외로, 뭐 해외의 이런 뜻인데, 그럼 네가 해외에 갔다 온 적이 있느냐 이 말이야. Have you been abroad? 여러분들 친구한테 야, 니 해외 갔다 온 적 있어? 영어로 어떻게 물어보면 되냐? Have you been abroad? 알겠어? 외웠다가 써먹어야 돼. 그 다음 Do you travel a lot? 너 여행 많이 하니? 알겠어? 이 a lot도 부사야. 너 여행 많이 하니? Then 그러면 you know 너는 알게 될 것이다. What I am talking about. 무슨 말이야? 내가 말하고 있는 것. 이때 what이 관계대명사입니다. What I am talking about. 내가 말하는 것을 너는 알게 될 것이다. Wherever 하면 어디를 가든 이 말이야. 자, 어디를 가든 접속사죠. 네가 on this globe 이 지구, 이 지구상에 어디를 가든 you can get along with 영어로 너는 잘 살아갈 수가 있을 것이다. 됐어? 네가 어디를 가든 영어만 있으면 니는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야. Either 동그라미, 항상 either가 나오면 그 뒤에 or가 있는지 봐야 돼. 그래서 보통 either A or B라고 우리가 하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speak 말을 합니다. 이 영어를 anyhow 어떤 방식으로든 말을 하든지 또는 at least 적어도 somebody 어떤 사람이, 이때 around는 주변에, 그지? 부사야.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 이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이 언어, 이 언어란 곧 영어를 얘기하겠지. 자, 영어로 의사소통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든지 아니면 대부분 사람들이 영어를 어떤 방식으로든 말을 하고 있다 이 말이겠지.
자, 그 다음 but then 하지만 바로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됐죠? That 접속사야. Mostly 하면 대개, there is something 어떤 것이 있다. 근데 여기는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돼 있어. 네가 찾는다. 자, 이 find 뒤에 목적어 없어. 이 odd가 뭐냐? 목적격 보어라. 이게 형용사거든. 그럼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되냐? 어떤 것이 있다. 그것을 너는 이상하다고 알게 되는 거야. About 무엇에 대해서 이상하냐? 바로 방법에 대해서야. 자, 이 방법은 영어가 그곳에서 사용되는 방법이야. 영어가 거기서 사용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상하다라는 것이 있는데, 자, 만약에, 만약에 네가 어디에 있어? 해외에 있다면, 영어는 be likely to는 뭐뭐 하기 쉽다거든? 근데 선생님은 해석할 때 그렇게 하지 말고, 자, 쉽게 뭐뭐 하다라고 해석해. 오히려 이러면 해석이 더 쉬워. 잘 봐. 영어는 쉽게 somewhat 다소 different 다를 수가 있다는 거야. 됐어? 맞나? 영어가 약간은 좀 달라질 수가 있단 말이야. 쉽게. 뭐로부터? From the way. 방법에서부터. 됐어? 어떤 방법이야? 네가 영어를 말하는 방법이 조금씩 조금씩은 같나 다르나? 다 다르다는 거야. Well, 그렇다면 if 만약에 네가 그곳에서 머문다면 that is 거기가 어디이든지 간에, 이 where니까 그지? 어디이든지 간에 거기가 for a while 잠시 동안. 자, 잠시 동안 네가 그곳에 머물면 거기가 어디든 너는 자, get used to 또는 be used to 익숙하다야. 이 영어에 익숙하게 됩니다. 됐지? 우리가 잠시 동안 어떤 나라에 머물면 금방 우리는 그 나라에 뭐 해버린다? 익숙하게 되겠지. And 그리고 만약에 네가 그곳에 머물어. 근데 더 길게 오늘 배웠지? Even 누구를 강조한다? 비교급 강조할 때 even 맞지? 심지어 더 오래 머물게 된다면 그때 너는 pick up이라는 단어인데 원래 pick up이 줍다로 많이 알지? 자, 사람을 태우다 할 때도 pick up을 써. 근데 이 pick up이 이해하다, 또는 뭔가를 배우다 이런 뜻으로도 쓸 수 있다. 자, 네가 좀 더 오래 그곳에 머물면 너는 바로 배우게 돼. 바로 이러한 특징들 중에 some 몇 개를 배워 그리고는 소리 내기 시작합니다. 뭐처럼? 이때 이 like는 전치사야. local이라고 하는 게 선생님이 아까 지방 사람이라 그랬지? 맞지? 누구처럼 소리 내기 시작한다? 지방 사람들처럼. 우리가 그럼 미국 가면 미국 가서 이제 영어가 미국 사람처럼 말하기 시작하는 거고, 맞지? 닥터 할리 스님처럼 한국에 오니까 한국 사람처럼 말하잖아. 그지? 그지? 한 뚝배기 할래? 이라잖아. 그지? 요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 이 얘들, 맞죠? 이 얘들이 우리들에게 가르치는 것. 잘 봐라. 이 얘들이 우리들에게 가르치는 것. 이게 간접 목적어, 이 what이 직접 목적어야. 그러면 이 전체가 주어가 되는데 이 얘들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뭐냐? 영어는 이제 더 이상, no longer는 더 이상 하나의 언어가 이다 아니다, 단순한 하나의 언어가 아니라는 거야. 됐어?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공통 언어다 이 말이야. 됐지?